안녕하세요. 이제 부동산 공법 강의하는 고상철입니다. 자, 우리 어, 이 선수공, 있죠, 선수공. 우리 제가 오리엔테이션 할 때, 제가 그 촬영할 때 말씀드렸듯이 얘는 혼자 공부하는 노트예요. 혼자 공부하는 노트인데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아, 요런 부분 좀 공부 좀 할 때 도움이 되게끔 하려고 제가 간략하게 한 오 분 정도씩 어, 테마 중에서 좀 중요한 부분 위주로 정리를 좀 할 테니까 여기 선생님과 수험생 함께하는 공법 노트인데 페이지를 보시면 어, 거의 이백삼십삼 페이지까지가 아, 이론편 연습하고 확인편에서 빈칸 채우기예요. 그래서 빈칸 채우기 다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뒷부분이 부록편이 비교, 정리, 요약, 그리고 요거 꼭 알아야 될 것들 암기하는 방법 이런 거 써놓은 게 뒷부분에 부록이니까 일단 아, 한 중요한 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제가 간략하게 오 분씩 끊어서 할 테니까 일단 페이지 십오 페이지 한번 봐보세요. 자, 십오 페이지는 도시군 기본계획인데 어, 십사 페이지구나. 십사 페이지 보시면 도시군 기본계획 나올 거예요. 일단 도시군 기본계획이 제일 잘 나옵니다. 광역도시계획하고 기본계획이 나오면 광역도시계획이 단독으로 나온 게 한 번, 그러면 기본계획은 세 번? 그러니까 확률이 좀 더 높은 거야. 근데 광역도시계획이 돼야 공부가 돼야 도시군 기본계획도 이해가 되는데, 그래서 기본계획에서 잘 나왔던 지문 중에서 제가 한번 볼게요. 그 여기 글씨가 제대로 보일지 제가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씨를 좀 더. 자, 요 정도면은 뭐 잘 보이시죠? 네. 요, 요게 낫겠구나. 네. 이렇게 해서 볼게요. 지금 지문 중에서 공법에서 기준하면 항상 누구냐면 여기 기본계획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게 어, 기준 말하는 거야. 기준. 기준 하면은 대부분 국장이 정하는 건데 여기 어, 국장이 국, 기준을 정해주면 그 밑에 있는 사람이 그 기준에 맞춰서 계획을 짜는 거잖아요. 근데 기본계획에서는 국토부 장관이 기준할 때만 나오고 안 나오셔요. 왜? 도시군 기본계획은 도시에서 짜는 거잖아. 특광, 특특, 시군에서만 방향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계획에서 핵심은 특광, 특특, 시장 군수만 짜고 국장이 정한 기준에 맞춰서 짜는데 특광, 특특은 본인이 짜서 본인이 확정을 해요. 근데 시장 군수 같은 경우는 수립하게 되면 도지사한테 승인 얻어라. 요게 이제 제일 키포인트로 지문에 많이 나오고, 타당성 검토도 오 년마다 하는 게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 정비 기본 방침, 정비 기본계획, 리모델링 기본계획에다가 이번에 개정됐던 성장관리계획까지 총 이게 어, 몇 개요? 총 여섯 개인데 요거 하나 기억하시는 거고, 요게 시험에 나왔던 지문인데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 기준은 누가 정해요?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국장이 정한다. 이걸 시도지사가 정한다. 뭐 대통령령에서 정한다. 뭐 이렇게 꼬셔요. 넘어가면 안 돼.
그 다음에 요 수립권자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도시군 기본계획은 언니, 언니, 오빠 말고 뭐라고 그랬어요? 언니, 언니, 특광, 특특, 시장, 군수 만인데 요게 빈출이라고 되어 있는 게 나왔다는 뜻이에요. 근데 예외적으로 국가계획 관련되면 국장이 짠다 이렇게 꼬시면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요거는 절대 없어요. 이분은 기준 제시할 때만 나오고 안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지문이 아, 요거 특광시장이 짰을 때에는 이 윗사람이 도지사니까 아니, 국장이니까 국장 승인 얻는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국장의 승인을 얻지 않고 본인이 협의하고 심의 거쳐 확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 시장 군수만 도지사 승인 얻어라. 그래서 요게 어, 시험에 또 나왔던 부분이라서 요 정도 알면 되고요. 예, 한번 읽어보고 끝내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기본계획에서는 좀 기억할 지문이 요 지문이고 하나 더 볼게요. 여기 도시군 관리계획을 짤 때, 아, 요거 보시면 빨간 색깔 요게 좀 중요하다는 표시고요. 요 빨간 요거 한번 읽어보시라는 뜻이에요. 혼자 공부할 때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일부러 만든 거니까 우리 그 표시를 한 거니까 여기서 도시군 관리계획을 짤 때 기본계획이 있어야만 관리계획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시간이 없을 때는 조속 입안이 필요할 때는 기본계획과 함께 입안할 수 있다. 이걸 동시 입안, 조기 입안, 함께 입안 할 수 있다. 이 정도까지만 아시면 돼요. 그리고 시장 군수가 짜다 보면은 내가 여기 이렇게 에이씨 시장인데 옆에 있는 어, 지역에 계획을 짜다 보면 일부가 들어갈 수도 있죠. 그래서 전부를 포함할 수도 있고 일부를 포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장 군수가 인접한 시군에 시장 군수하고 협의를 하면 인접한 구역에 전부를 포함하는 기본계획 수립할 수도 있고 일부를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수립할 수 있다. 근데 이거를 이 두 개가 겹치면은 가, 걸치는 시장 군수가 공동으로 수립하여야 한다. 이건 없어요. 수립할 때 협의하고 수립을 한다. 이런 뜻인 거지. 그래서 요거만 좀 조심하면 기본계획에서는 요 부분 하나고요. 그 다음에 원칙은 수립해야 된다는데 수립해야 된다는데 수립하지 않을 수도 있다 해서 예외가 두 가지가 있어요. 광역도시계획을 짤 때 이 에이씨 기본계획을 모두 포함하면 안 짜도 되고 수도권에 속하지도 않고 광역시와 경계도 안 하고 인구도 십만 이하야. 그럼 안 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의 군인데, 자, 수도권의 군이에요. 인구가 오만 명이야. 그러면 십만 이하니까 안 짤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수도권에 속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인구가 얼마? 아, 어, 오만 명, 십만 명 이하면 기본계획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수도권의 군이면 무조건 짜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해야 한다. 요 지문이, 지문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가 아니라 얘는 무조건 짜야 된다. 왜? 수도권의 군이니까 수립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시험 문제 지문에 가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고 자꾸 꼬셔요. 그럼 틀린 지문이에요. 이게 맞게 하려면 수도권 외의 군으로 광역시와 경, 경계를 갖지 아니한 오만 명이다. 그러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가 맞아요. 근데 여긴 수도권이라고 했기 때문에 무조건 수립을 해야 한다. 요 지문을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계획에서 꼭 기억할 거는 요 파트라고 보시면 되니까 어, 일단 기본계획 저 파트 놓고 나중에 저기 뒤에 가면 빈칸 채우기 박스 있죠. 그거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넘기시고 기억이 잘 안 나는 게 있다 그러면 체크를 해놨다가 넘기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도시군 관리계획 관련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